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염을 치료할 때 열을 내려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피부염이 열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열을 내려줘야 피부염이 좋아지니까 열을 내려야 된다. 그래서 열을 내리는 방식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염을 치료할 때 그 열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 정확한 열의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피부염을 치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피부염이 생기게 되면 피부가 뜨겁거든요. 기본적으로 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염 중에서 열이 안 나는 피부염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무좀이라던가 이런 감염성 질환 혹은 바이러스 질환 몇 개를 빼놓고는 대부분 열이 나게 됩니다. 아토피 피부염도 심해지면 열이 막 나서 뜨겁다고 표현하고, 지루성피부염 같은 경우는 열이 굉장히 심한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가장 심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화폐상 습진 같은 경우에도 병변 부위가 뜨거운 열 반응이 생기거든요. 기본적으로 피부염은 열입니다. 왜 그러냐면 피부에 염증 반응이 생기기 때문에 발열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열이 난다고 하는 문제와 피부염에서의 열은 조금 다른 문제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열이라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생명활동이라는 건 열에 의해서 유지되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 대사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정상적인 형태의 열입니다. 그런데 피부질환에서의 열은 정상적인 형태의 열이 아니라 과항진된 겁니다. 그런데 그게 피부에서만 항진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과항진된 열이 피부에만 축적된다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과항진된 열이 피부에 축적된다는 의미가 뭐냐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열이라는 건 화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열이 더 심해지게 되면 열독이라고 하기도 하고 화열이라고 하기도 하고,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대사를 하는 그런 좋은 열들은 그냥 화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항진됐을 때 화열이니 온열이니 하면서 그게 독으로 작용한다. 그래서 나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열이 항진되는 형태는 두 가지라 보시면 돼요. 실열이라고 해서 진짜 우리 몸이 뜨거워서 생기는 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허열이라고 해서 우리 몸이 에너지 대사가 약해진 상태에서 삐질삐질삐질 열이 미약하게 나는 형태가 있어요. 이 두 가지 형태에서도 열이 다 올라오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간열이 심해요. 그래서 열이 풀풀풀 나. 누가 봐도 막 우락부락하고 막 다혈질인 사람이 있어. 그런 분들이 열이 난다면 실열이겠죠. 근데 반대로 얼굴이 야리야리하면서 비실비실하면서, 그죠? 소화도 안 되면서 약한 분들이 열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이 뿡뿡 난다고 하죠. 마치 갱년기에 생기는 열 같은 경우가 허열의 대표적인 경우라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실열은 아니고 몸이 약해서 생기는 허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실증 상태, 몸 상태를 갖고 있을 때 열이 나는 부분과 허증 상태에서 열이 나는 부분, 그게 두 가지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실열과 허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몸 전체에서 보면 기본적으로 실열에 의해서 피부염이 생기는 패턴이 있고, 허열에 의해서 피부염이 생기는 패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몸에서 피부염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피부염에 의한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 염증은 몸 안에서 생기는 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열을 내리는 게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그 열의 문제는 뭐냐면 병리적으로 우리 장부 간의 문제에 의해서 그게 과항진된 경우에 열이 생기거든요. 즉 몸에 문제가 생겨서 예를 들면 간에 열이 많아요, 위에 열이 많아요, 이런 열이 훌훌 올라오는 형태의 병리적인 항진된 열에 의해서 생기는 게 첫 번째라고 보시면 돼요. 그 열을 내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바로 병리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열을 내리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순기 통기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우리 몸이 막히는 게 생기거든요. 예를 들면 뭐 울화가 생긴다던가, 그죠? 스트레스에 의해서 우울증이 생긴다던가 하게 되면 그게 울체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몸의 기기가 통기되지 않아요. 그런 상태가 지속이 되게 되면 열이 뜨거든요. 실제로는 열이 굉장히 많이 뜨진 않는데 그게 막힘으로써 생기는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순기 통기를 통해서 몸이 순환이 되면서 열이 흐르도록 해주는 거죠. 즉 화폐상습진이나 이런 뭐 한포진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통습이라고 해서 습열에 의해서 기기가 뭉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 물의 흐름들, 체액순환이 원활하게 흐르는 걸 통해서 열을 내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한 열보다는 미약한 열에 의한 피부염이 되게 많죠. 그래서 열을 내리는 약을 쓰는 것보다는 보통 통기시키는 약들을 많이 쓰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청열입니다. 청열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흔히 진짜 열이 많아, 그럴 때 열을 식혀줘 라고 할 때 해당되는 열을 내리는 방식인데 보통 뭐 강한 약들을 많이 쓰거든요. 열을 쭉쭉 내리는 약들. 즉 열이 많은 사람들이 써요. 뭐 다혈질이고 성격이 급하고, 그죠? 막 맨날 덥다고 하면서 여름철에도 에어컨을 굉장히 많이 트는 분들 계시죠? 그리고 겨울에도 춥다고 안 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 해당되는 분들이 열이 생겼을 때, 이럴 때 열을 내리는 방식이 청열이거든요. 보통 청열약들은 쓴 약들이 많아서 열을 강하게 내리는 그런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을 내리는 방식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실열과 허열을 구분하고 그걸 통해서 병리적으로 실열인데 장부간의 문제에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혹은 허열인데 장부간의 문제에 있어서 뭐 비위가 약한지, 이런 문제들을 따지는 첫 번째 오장육부 간의 밸런스를 잡는 쪽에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을 내리는 방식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통기, 순기를 통해서 열을 내리는 방식, 그리고 세 번째는 직접 열을 다이렉트로 내리는 방식, 이 세 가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피부적인 측면에서 보면 피부도 염증에 의해서 열이 나거든요. 즉 몸에서 열이 나는 그런 열이 있고 피부 자체에서 열이 발산되는 염증 반응에 의한 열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에서 나는 열은 기본적으로 실열입니다. 진짜 열입니다. 피부의 염증 반응에 의해서 염증 물질들이 퍼져나가면서 열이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염이 있을 때는 피부는 무조건 식혀주는 게 맞습니다. 피부를 따뜻하게 하면 피부염이 좋아진다, 이런 개념은 거의 없고 피부를 식혀주는 게 첫 번째 원칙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몸에서 병리적인 문제에서 열이 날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약들을 쓸 수도 있고 혹은 차게 하는 약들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몸의 패턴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게 되는데 피부 외치적으로 보게 되면 피부를 식혀주는 게 첫 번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냉팩을 해주거나 선풍기를 쏘여주거나, 그죠? 피부 자체는 시원하게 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피부 염증 반응이 줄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염 치료에서 열을 내린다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열을 내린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피부염이 생긴 병리적인 문제를 치료해줌으로써 결과적으로 열이 내려가는 그런 방식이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피부염의 염증 반응이기 때문에 청열약 같은 걸 써서 열을 내려주는 방식, 그리고 피부 자체는 염증 반응이 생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조건 열을 내려주는 게 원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피부염을 낫게 하는 방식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염을 치료할 때 열을 내리는 건 굉장히 다양한 수천 가지의 조합들이 존재를 하고 그걸 그 환자의 몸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열이 내려간다라는 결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도 유익하셨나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빠잉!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